아빠, 오늘 메뉴는 뭐야?
오늘은 사리곰탕 라면을 활용해 사리곰탕 육개장을 만들어 볼 거야.
사리곰탕으로 육개장을 만든다고? 사리곰탕은 그냥 먹는 게 맛있는데 육개장으로 만들어 먹으면 맛있을까?
사리곰탕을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육개장으로 만들어 먹으면 색다른 맛이라 이것도 맛있을 거야.
알겠어. 얼른 만들어줘.
먼저 대파를 삼, 사 센티미터 정도로 길게 썰어줘. 팬에 식용유를 두 스푼 정도 넣고 달군 후에 잘라둔 대파와 고춧가루를 한 스푼 넣고 볶아주자.
얼마나 볶아줘야 돼?
조금 볶다가 물을 넣고 끓여줄 거라서 잘라둔 대파의 숨이 죽을 정도로만 볶아주면 돼. 대파 숨이 죽으면 물을 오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주고 센 불로 끓여주자.
고춧가루 덕에 벌써 색이 빨갛다.
물이 끓는 동안 볼에 계란 하나 풀어두자. 라면 사리도 미리 준비해둘게. 물이 잘 끓으면 라면 사리와 스프를 넣고 잘 섞어줘.
오, 완전 맛있어 보여.
이제 사 분 정도 더 끓여준 뒤 라면 사리만 따로 그릇에 미리 담아주자.
왜 면만 따로 넣어주는 거야?
방금 풀어둔 계란을 국물에 풀어주려고 하는 거야. 남은 국물에 계란을 풀어주고 불은 바로 꺼줘. 이제 국물을 미리 담아둔 면 위로 부으면 사리곰탕 육개장 완성이야. 딸, 얼른 먹어봐. 어때?
와, 색달라. 내가 아는 육개장 맛이 그대로 나네. 근데 사리곰탕 스프 맛이 나서 묘하다. 한 번씩 야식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아.
이따 밤에 또 만들어줄게.
좋아, 우리 내일은 뭐 먹어볼까?